인내송 부르고 예배 시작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거예요. 기도드릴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유치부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지만 지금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기억하여 주시고 건강하고 슬기로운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며 그날이 빨리 오도록 기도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예수님 믿으세요. 함께 불러볼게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사도신경 드릴게요. 나는 전능하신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성령님 환영합니다. 같이 불러볼게요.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의 손잡아 주시고 하늘을 바라보며 환한 미소로 나를 주의 빛을 위하소서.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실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얼마나 답답했어요. 우리 부모님들이 여러분들 때문에 너무너무 수고 많을 것 같아요. 코로나 걸렸던 친구들, 나았던 친구들, 혹시 여러분들 꼭 규칙적인 생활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손소독 열심히 하고 마스크 꼭 쓰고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순종하며 사는 우리 장수교회 지혜로운 유치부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이 성경 말씀을 읽는 사람과 듣는 사람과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어요. 오늘의 말씀은 어디냐면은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어떠한 이야기가 있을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했어요. 바로 우리 오늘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누가복음 15장 24절의 말씀이에요. 어떤 그림이 있는가 한번 볼까요? 네, 여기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제사장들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 예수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면서도 왜 죄인들과 같이 식사를 하고 없는 사람, 아픈 사람, 소외된 사람들하고 친구가 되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려 이 땅에 오셨다고 우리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대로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갇힌 사람에게 자유를 주시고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 예수님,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해 주셨어요. 어떤 마을에 이 아버지와 두 아들이 되고 행복하게 잘 사는 가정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이 작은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 우리 집에 형하고 나하고 있는데 이 많은 재산을 제게 돌아올 재산을 저에게 주십시오. 그러니까 아버지가 고민을 하다가 아들의 간청하는 말에 주었어요. 그러자 이 작은 아들은 아버지 집을 떠나서 모든 재산을 챙겨가지고 야, 신난다, 이제 내 맘대로 가서 살 거야 하고 먼 나라를 떠나는 거예요. 여 뒤에서 이것을 지켜본 아빠는 너무 마음이 슬펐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는 줄 아세요? 와, 이제 신난다, 내 맘대로 해야지 그러면서 맛있는 것을 막 먹고 돈을 막 쓰는 거예요. 보석도 꾸몄어요. 친구들에게 이리와 이리와 나랑 같이 먹자, 이렇게 신나는 생활을 했어요. 아버지가 모아놓은 주신 재산을 관리하지 않고 이렇게 허랑방탕하는 것이었어요. 그 후 며칠이 안 되었어요. 어? 이상하다. 이렇게 됐는데 아버지는 근심이 되었어요. 틀림없이 우리 아들이 이 재산을 가지고 가서 똑바르게 살지 못할 거야. 어떻게 하면 좋지? 객지에서 다른 나라에서 굶어 죽지는 않을까. 늘 아버지는 그 염려 근심을 했어요. 어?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어요. 주머니에 돈이 다 떨어졌어요. 아니, 이럴 수가. 아버지의 그 많은 재산이 다 떨어지게 되자 친구들도 다 떠났어요. 이 아들은 이제 너무 슬펐어요. 슬펐어요. 그래서 그런데 그 땅에 기근이 오기 시작했어요. 곡식들이 자라지 않고 가뭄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 아들은 좋은 옷도 많은 폐물도 금가락지도 신발까지 다 뺏기고 거지와 같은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사 아버지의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아들아, 부모를 떠나면 고생이야. 아, 내 아버지 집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품꾼으로 있는가. 나는 아버지의 재산을 이렇게 많이 허비했으니 이제 내가 아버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하지 말고 아버지 집에 종으로 삼아주세요. 그러면 내가 굶어 죽지는 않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 이 아들은 집을 향해서 돌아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아버지가 먼 데서 오는 아들의 한눈에 알아봤어요. 그리고는 아버지가 달려가서 아들을 껴안고, 내 아들아, 죽지 않고 살아서 이렇게 돌아오니 참 고맙고 감사하다. 껴안고 울었어요. 그리고는 이 아버지는 이 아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여봐라, 제일 좋은 옷을 갖다 입어라. 손에는 금가락지를 끼워라. 그리고 신발을 신겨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잡고 우리 모든 사람과 함께 잃었다가 돌아온 내 아들, 죽었다가 살아서 돌아온 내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하자구나. 이렇게 이 얘기를 하면서 즐겁게 계시하는 거예요. 오늘의 말씀은 바로 이 말씀이에요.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죽으면은 이렇게 아들을 볼 수 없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하고 예수님께 나오면 하늘나라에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큰 잔치를 베풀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며 그 아들로 받아준다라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은 이 기쁜 마음을 이 잔치를 하는 이 가정에 행복이 있어요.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그동안도 코로나 때문에 억눌린 생활 많이 했죠.
우리 친구들 기도하는 마음으로 코로나 걸리지 않는 친구는 코로나 걸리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친구들 중에 코로나 걸리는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 빨리 코로나 걷어주세요. 코로나로부터 해방시켜주세요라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경건의 생활을 하는 것이 우리가 사순절을 지키는 것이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려 돌아가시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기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어떤 말씀이냐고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다시 한번 우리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귀한 사랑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나갔던 둘째 아들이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올 때 그 아버지는 그 아들을 사랑으로 맞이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믿겠다고 고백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귀한 잔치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예수님의 비유로 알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집에 있지만 마음대로 활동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귀한 사랑 가운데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지혜와 명철로 자라가게 해주시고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많이 많이 사랑받고 성장해 가는 장수교회 유치부 친구들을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아멘.
친구들 주기도송 같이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서 찬양받으시기 위해 만드셨어요. 우리 친구들 팬송 같이 부를게요.
예수님의 어린이 선생님과 친구들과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 드렸어요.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이쁘게 이쁘게
예수님을 닮아갈래요. 다음 주에 꼭 봤으면 좋겠어요.